자, 마지막 작품에 여러분들 있는 게 김소월의 접동새예요. 접동새. 자, 근데 이제 김소월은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알다시피 무슨 시인이지? 민요 시인이지. 이 사람의 민요시가 되는 걸 기본적으로 몇 음보, 삼음보, 글자 수는 몇 글자, 칠호점. 뭘 이야기하는 겁니까? 우리 민족의 한의 정서를 노래했기 때문에 이 사람을 우리는 민요시인이라고 이야기한단 말이지. 이 특징을 기본적으로 아는 게 중요해. 그래서 화자의 목소리에 담겨져 있는 정서를 파악하고 이 작품에서는 뭐가 들어가 있냐면 설화적인 모티프를 활용했다라는 거. 이 두 가지를 구분해낼 수 있으면 이 부분에 대한 수업을 여러분들 완벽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래에 대한 설명은 민요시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고요. 모티프가 나와 있는데 이 두 가지를 주안점으로 둬서 시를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시를 한번 보자고요. 시를 보면 어떻게 나와 있어? 접동, 접동, 아우레비 접동이라고 나와 있죠. 아우레비는 아홉 오레비라는 뜻인데 구조는 A, A, B, A 구조를 취하고 있지. A, A, B, A. 그 다음에 접동, 접동, 아우레비, 접동. 몇 음보지? 삼음보를 취한다 이 말이라고. 그렇지. 이렇게. 자, 접동새의 설화적 모티프를 갖고 왔는데 중요한 건 요 일연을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건 접동새가 울고 있습니다. 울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제 대상이 다른 거지. 화자는 뭐를 접동새가 어디서 울고 있어. 접동, 접동, 아우레비, 접동 이렇게 우는 것 같아. 그 울음소리의 바탕에서 시를 찾아 쓴 거다라고 볼 수가 있지. 진도강 가람가에 살던 누나는 진도강 앞마을에 와서 웁니다. 라고 이야기 나와 있지. 자, 그러면서 옛날 우리나라 먼 뒤쪽에 진도강 가람가에 살던 누나는 의부더미 시샘에 죽었습니다. 마치 뭐가 나와 있어? 하나의 설화, 이야기가 나와 있다 이 말이야. 이 이야기의 모티프를 갖고 소설을, 그러니까 그 시를 전개해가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지. 됐어? 자, 그러면서 이렇게 보는 거지. 이 글의 글쓴이는 또 접동새의 울음을 통해 이 접동새를 누구에 비유하는 거냐면 누나일 거다. 죽은 누나. 어떤 누나? 죽은 누나일 거다. 이런 식으로 한다 이 말이야. 그렇지? 얘기하지. 그 다음 뒤에 볼까? 자, 누나라 불어보랴. 오 불설어 시샘에 몸이 죽은 우리 누나는 죽어서 접동새가 되었습니다. 여기 이제 바로 뭐라고 쓰냐면 그 설화에 글쓴이의 주관적 정서를 대입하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분명히 그 접동새는 죽은 우리 누나일 거야. 너무 슬퍼. 이렇게 이야기되는 거지. 왜? 그 누나가 아홉 명이나 남아있는 오래 동생을 죽어서도 못 잊어서 차마 못 잊어. 야상경, 야상경이란 건 깊은 밤을 해석하면 돼. 자, 남들 다 자는 밤이 깊으면 이 산 저 산 옮아가며 슬피 웁니다. 라고 볼 수 있어. 이게 바로 뭐라고 볼 수 있어? 한의 정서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이야기될 수가 있어. 됐어요? 이게 접동새야. 자, 우리 접동새 뒷부분에 보면 잠깐 정리만 하면 이런 거지. 짜임 구조로 본다고 했을 때, 그러면 이렇게 넘겨줄게요. 이렇게 갑시다. 접동새의 구슬픈 울음소리, 누나의 울음소리인 접동새 울음소리, 불구덩이 시샘에 죽은 누나인데 여기서 뭐가 들어가 있어? 접동새 설화가 들어갔다 이 말이지. 그러면서 거기에 대한 동일시하면서 감정을 이 드러내는 거라고 볼 수 있고, 혈육에 대한 누나에 대한 애절한 그리움과 한의 정서. 그래서 여기서 보편적인 정서에 뭐를 드러내는 거야? 한을 드러내는 거라고 볼 수가 있는 거지. 이해돼? 근데 이 작품을 여러분들 이렇게 봐야 돼. 실제로 이 접동새를 한 명의 나의 누나 이렇게 해석할 필요가 없이 당시 우리 민족으로 본다면 이때 식민지하에 활동했던 김소월이기 때문에 이때 이 누나는 우리나라가 될 수도 있고 우리가 잃어버린 무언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공감할 수 있는 형태의 시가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시상 전개 방식을 보게 되면 일 형부터 삼 형까지는 뭐가 나있냐면 접동대 설화의 모티프를 활용해서 사연에서는 누나, 즉 우리 누나로 설화의 내용을 개인적인 정서로 바뀐 게 사연이야. 이게 별표 쳐놔야 돼. 학교 시험에 이렇게 나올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설화적인 이야기는 우리가 공통적으로 공유하는 이야기란 말이야. 공통적 속성에서 개인적인 형태로 변형됐지. 그리고 마지막에는 개인적 정서를 다시 뭘로? 민족적 정서로 확대했다 이 말이야. 이 구조를 알고 있어야 된다고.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공통적 모티브를 활용했다가 개인적인 걸로 변형했다가 다시 우리 모두의 정서로 바꿔놨다라는 게 이 시가 갖고 있는 특징이라고. 오케이? 이렇게 여러분들 알고 있으면 되고, 시어에 해당되는 뜻들은 여러분들 한번 쭉 보시면 되고, 관련 작품 중에 접동새와 관련된 시나 이런 형태들은 어, 실제로 다음 시간에 숙제를 해가지고 왔을 때 다시 한번 설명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